안녕하세요, 올블랑핏입니다. 오늘은 등 근육과 유산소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두 다리를 모아줍니다. 이제 양손을 어깨 위로 평행하게 올립니다. 그 다음 날개뼈 주변 근육에 힘을 느끼며 팔꿈치를 강하게 아래로 당겨줍니다. 등 근육을 많이 수축해 줄수록 운동 효과가 커집니다. 팔을 위로 올린 뒤 당길 때는 한 다리를 대각선 뒤로 보내주세요. 이때 뒷발은 앞꿈치만 땅에 닿도록 합니다. 자, 반대쪽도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등 근육을 당겼을 때 약간의 멈춤을 주어 근육의 수축을 느끼도록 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수고하셨습니다.